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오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잿살운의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 욕심을 내 합격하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고 사법기관 주변에서 상업을 하거나 아랫사람을 잘 돕는 운입니다. 처덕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하고 금전회전이 잘 되고 취업을 하고 승진이나 영전을 하게 됩니다. 재산을 축적하고 처덕으로 경사가 있고 처의 사업이 잘 되고 생활이 성실해집니다. 성실하고 정직하고 절약하고 책임과 명예를 소중히 하고 시험에 합격하여 공직을 수행하고 모범 공무원이고 모범 사원이고 모범 학생이고 부모에 효도하고 나라에 충성하고 이웃의 모범이 되고 금전상 신용으로 명예와 직책을 얻고 현처의 도움으로 취직하고 승진하고 성실하고 정직한 딸을 두고 월주 정재는 성품이 고결하고 인덕이 있고 명성이 드높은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잿살운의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하고 명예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고 잿살운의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홀히 하고 윗사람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힐 수 있습니다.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 사직을 당하거나 급성질환으로 수술을 받거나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가 손재를 당하거나 역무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고 노름을 하다가 경찰에 들키거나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 있습니다. 아내로 인하여 손재를 겪거나 재산의 압류나 송사를 겪고 부부 불화할 수 있는 운이며 아내가 성폭행이나 성폭력이나 간통으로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아내가 감금당할 수도 있는 운입니다. 관재 구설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으며 직장 상사나 업무로 인하여 관재 구설을 겪거나 송사를 겪을 수 있고 자식으로 인하여 손재를 당하거나 망신을 겪을 수 있고 공무원 범죄로 구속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과욕을 부리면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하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아내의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형제 자매나 친우와 불화할 수 있고 공직에서 퇴직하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하게 될 수 있습니다. 현금으로 생활을 유지하다 사업을 확장하거나 무리한 채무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세금이 과다하여 질병으로 고통을 받고 아들 교육에 어려움을 겪고 경솔하고 가난할 수 있는 운입니다. 오유, 파로, 파손, 절단, 수술, 변경, 이동, 신체 장애나 재산 손실을 겪거나 부부 불화하고 무례하고 폭력적이고 폐륜이나 불륜으로 성병에 걸릴 수 있고 폐렴이나 음주 사고로 손실을 겪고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거나 관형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잿살운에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